에베소서는 교회에 대한 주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그 교회를 이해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자세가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결국 에베소서가 하고 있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는 동시에 사람과 관련된 이야기라는 것을 여러분 금방 알아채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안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는 성도들이 어떠한 모습이 되어야 하는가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것을 조금 더 축소하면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인데 교회에 다니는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 이야기일 수 있지만 동시에 나라고 하는 개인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늘 설명드리듯이 그 성경의 내용을 요약하고 요약하면 딱 두 가지 이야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어떤 본문이든 이 관점으로 보시면 그렇게 캐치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이야기와 사람의 이야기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이 하신 일이 그려져 있습니다. 오늘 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이 그래서 중요해요. 잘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하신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어요. 이것을 오늘 설교 제목과 연관하면 이미 이루신 구원이에요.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를 통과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했다면 이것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는 한 가지 이야기가 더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이 사람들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마음에 따라 우리들이 해야 할 이야기들이에요. 그래서 계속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냐면 명령법으로 표현이 돼요. 명령법으로. 오늘날 우리 교회가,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많이 혼란 가운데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과 우리가 이루어가야 할 구원이 함께 교회 안에 존재하고 함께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바르게 인식하지 못하니까 자꾸 우리에게 정돈되지 않은 믿음의 모습으로 더 혼란스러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해놓으신 일은 영향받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영역에서 우리가 그 일들을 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똑같은 교회인데도 행복을 누릴 수도 있고 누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똑같이 구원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도 있고 누리지 못할 수도 있어요. 왜요? 이 영역은 우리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뀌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들이 교회를 생각할 때, 성도 개개인을 생각할 때, 아, 그분은 된 부분과 아직 안 된 부분이 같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럴 때마다 저희들이 그 믿음의 역경을 넘어가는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이 이미 이루신 그 부분을 집중해 주는 거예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약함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가 함께 믿음 생활하다가 보면 조금씩 드러날 때가 있는 거죠. 그때 저는 우리 사랑하는 계산제일교회 식구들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이루신 그 부분을 다 잊어버리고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가 봐, 저 사람은 구원 못 받았나 봐, 이렇게 너무 빨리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교회에게 요구되는 모습과 현실의 모습의 차이가 커요. 그죠? 성도에게 요구되는 모습과 현실의 차이가 커요. 이것을 어떻게 다루고 대하느냐가 우리의 사명이고 역할인 거예요. 이 문제 앞에 비판과 견제와 다툼과 갈등으로 교회의 이런 문제들을 풀어갈까? 아니면 다른 성도와의 관계를 풀어갈까? 아니면 이 문제를 말씀의 약속을 신뢰하고 격려와 기다림과 배려와 용납으로 풀어갈까? 이게 우리 교회가 맡고 있는 사명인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바탕으로 우리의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그림을, 하나님이 그리신 그림을 마음에 품고 교회를 생각하고 그 그림을 품고 성도들을 바라보고 그 그림을 품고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계산제일교회 식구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 이루어가야 할 구원이 있어요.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이, 우리가 만나는 교회가, 우리가 만나는 성도가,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 마치 진흙탕 같고 무릎이 깨지는 것 같고 넘어지는 것 같은 상황이 있을지라도 바로 그 순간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잃어버리지 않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 완벽하긴 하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이 그려놓으신 그 그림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선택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